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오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그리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신이 누구니까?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셀라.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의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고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알 수 있듯이 고난과 관련된 구절들 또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죠. 욥기 같은 경우에는 통째로 고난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많이 나타나 있다는 것은 우리 인간의 삶에 고난은 빼놓을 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인생에서 변수가 아니라 상수인 것이죠. 그 또 하나의 의미는 그만큼 고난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고난을 마주할 때 두 가지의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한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을 주시는 걸까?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뭐 하실까? 내 인생은 왜 이러지? 이런 우리 한탄과 절망을 할 수 있을 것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인도하시려고 이런 시간을 나에게 주실까? 나는 이런 시간 속에서 어떤 의미를 찾아야 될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의 인생을 좌절과 절망에 빠뜨리기도 하고, 또 고난은 우리의 인생을 성장시키기도 합니다. 오늘 시편에서도 보시면은 시편의 저자는 괴로운 시간 속에, 또 괴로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원망과 또 좌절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기억하면서 이 저자는 고난을 다르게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우리도 이 시간에는 우리가 고난이 우리의 삶을 파괴해가고 있을 때, 고난이 우리의 삶을 절망 가운데로 밀어넣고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지, 무엇을 묵상해야 되는지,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편 저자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시편 저자는 환난을 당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라고 증거합니다. 저자는 환난을 겪고 있습니다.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밤에는 자신의 손을 거두지 않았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손을 거두지 않았다는 것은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저자는 밤새도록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 절 뒷부분에 보시면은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했다라는 것은 사람에게 위로받는 것을 내가 거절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저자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붙드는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보다 사람을 찾아갈 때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위로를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간혹 너무 급박한 고난을 찾아왔을 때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기보다 보이는 사람에게 의지하고 의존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시편 저자는 눈에 보이는 사람의 위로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위로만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인데 이 정도로 신앙이 좋은 사람이면은 하나님이 곧바로 응답을 주시고 곧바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뭐 해결책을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에게 기도 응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사 절 말씀 함께 한번 볼까요? 사 절 말씀 보시면은 주께서 내가 내 눈을 붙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저자는 아직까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로 여전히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신앙이 좋은 사람에게 왜 아무런 응답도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괴로워하고 있는데, 괴로워하고 있는데, 자신의 백성이 괴로워하고 있는데, 근데 왜 그 백성을 가만히 놔두시겠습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성경을 잘 살펴보시면은, 성경을 잘 살펴보시면은 하나님께서는 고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신앙이 좋은 사람들에게 고난을 더 주실 때가 있습니다. 고난을 주시고 고난에 고난을 더하시면서 고난으로 밀어 넣으실 때가 있습니다. 고난 중에 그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정말로 정말로 무심할 정도로 응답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 건지, 왜 나에게 이런 시간을 주시는 건지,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관심이 있으신 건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고난에 냉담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괴로움이 끝나지 않습니다. 저자는 과거에 과거를 돌아보면 더 괴롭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근데 왜 지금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는 것인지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내가 기도하면은 하나님 곧바로 응답해 주셨고 나를 위로해 주셨는데, 근데 하나님이 달라지신 것인지 지금은, 지금은 나에게 응답하지 않는 것을 보면서 더 괴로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은 저자가 자신의 마음을 정말로 굉장히 솔직하게 토로하고 있습니다. 제가 칠 절부터 구 절까지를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저자의 마음에 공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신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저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영원히 버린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약속이 끝난 것처럼 느끼고 있습니다. 이 시편 저자는 거의 모든 소망을 내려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에도 이런 경험이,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유독 내가 고난 받을 때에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아무런 은혜도 베풀지 않으시고 뭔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는 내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 같아요. 내가 기도하는 것을 그냥 보류하시는 것처럼 우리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무런 응답도 없으시고 은혜도 베풀어 주지 않으시고 우리의 고난을 당할 때 피할 길을 내어주지 않으실 때에 우리는 과연 무엇을 붙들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고난을 이겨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이 없으실 때에, 내 기도에 무응답하실 때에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시편 십 절부터 보시면은 십 절부터 보시면은 갑자기 분위기가 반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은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라고 고백합니다. 십 절 말씀부터 보시면은 십 절을 보시면은 자신 하나님께 원망했던 그 고백들이, 그 고백이 내 잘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나는 뭐 긍휼이 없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지 않으시고 그런 말했다가 십 절부터는 갑자기 내가 그 말 한 것이 잘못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원망을 어떻게 돌이킬 수 있었겠습니까? 이 사람이 이런 원망을 돌이킬 수 있었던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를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극심한 고난 속에서 변하지 않는 진리인 하나님의 구원을 붙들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시면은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다 라고 증거합니다. 여기에서 기이한 일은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출애굽 사건을 의미합니다. 출애굽과 홍해 사건과 시내산 언약, 이것을 의미합니다. 이 저자는 이 하나님의 구원을 묵상했을 때에 이 기이한 일을 기억하고 되뇌이고 마음속에 중심으로 잡을 때에 절망과 좌절에서, 좌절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신이 누구오니까. 분명히 십 절 이전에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고백에 가까웠습니다. 근데 십 절부터 보시면은 이 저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같은 위대한 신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했을 때에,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했을 때에 원망이 찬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할 때에 하나님에 대한 의심은 사라지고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묵상했을 때에 하나님만큼 나를 사랑하는 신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만큼 전능한 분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만큼 나를 돌보시는 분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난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무런 기도 응답을 주시지 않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없을 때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삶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간혹 너무 좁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구원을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으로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구원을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것만으로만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우린 죽어야만 누릴 수 있게 되겠죠.
우리가 구원을, 구원을 그냥 천국 가는 것으로만 국한시켜버리면은 하나님의 이 땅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분처럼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굉장히 풍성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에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 능력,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하나님의 구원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묵상할 때에 우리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이 우리를 괴롭히고 고난이 우리를 못살게 굴고 고난이 우리의 정신과 마음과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 놓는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구원은 흔들지 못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아무리 극심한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변한 게 아닙니다. 회사 상사가 갑질하고 친구들에게 배신당하고 친구들에게 상해를 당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육아 때문에 지쳐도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와도 하나님의 사랑이 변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응답을 하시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달라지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바뀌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는 진리인 십자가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볼, 바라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마음은 변합니다. 우리의 감정은 변합니다. 우리의 기도 응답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변합니까? 십자가는 변합니까? 십자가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뭐 기도응답이나 어떤 느낌이나 감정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변하지 않는 십자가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십자가가 될 때에 우리가 극심한 고난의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십자가 안에 있을 때에 고난은 다르게 보입니다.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그 고난이 우리가 십자가 안에 있을 때에 그 고난은 나를 성장시키고 그 고난의 시간 나에게 의미 있게 됩니다. 그 이십 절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모세와 아론 같은 지도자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지도자를 주셨습니다. 지금은 모세나 아론보다 더 탁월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예수께서는 선한 목자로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고 양들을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자체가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면서 자신의 백성들을 성부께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성부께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성부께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아버지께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게 만들기 위해서 그분이 저주를 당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를 죽이심으로써 우리에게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선하고 완전한 목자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잠시 잠깐 고난 중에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가게 되면은 우리는 안전한 곳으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극심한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선한 목자 되신 예수께서는 우리를 성부의 품으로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의 고난으로 인해서 신앙이 흔들리는 분들 계십니까? 믿음이 연약해진 분들 계십니까? 육체가 힘들고 삶이 힘든 분, 사, 삶이 힘든 분들 계십니까? 그리스도께로 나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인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묵상하게 될 때에 우리는 성부의 변함없는 사랑과 성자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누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번 묵상하십시오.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내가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사랑이 변한 게 아니야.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내 정신이 힘들고 내 믿음이 힘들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야. 하나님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분이야 라고 묵상하시면서 십자가 앞에서 성부의 사랑을 확신하고 그 사랑 안에서 고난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